캠프네트워크는 윅스, 코인엑스 등 주요 거래소 상장을 통해 접근성과 유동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윅스 상장 이후 큐초인에서 2차의 112%라는 놀라운 상승률을 기록했으며 DCNT 원리 통합 루머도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 약 3,476억 원, 24시간 거래량 654억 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약 1미만의 회전율은 주문장이 아직 얇다는 것을 의미하므로 장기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실제 사용사례 확대와 수요 증가가 필수적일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셨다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되실 겁니다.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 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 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암호화폐 투자는 단순한 차트 분석만으로는 시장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시장의 큰 흐름은 세력이라 불리는 거대 자본의 움직임에 크게 좌우됩니다. 캠프네트워크 코인 역시 국내 소규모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막대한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이러한 시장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성공 투자의 핵심입니다. 이전에 세력들의 포트폴리오를 공유하여 많은 분들이 실질적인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현재 캠프네트워크 코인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 즉, 펌핑을 준비하는 매우 중요한 시점에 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면밀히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가격대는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을 지닌 투자자분들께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캠프네트워크 코인 홀더분들이 단순 본전 회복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진심으로 바라며 이 귀한 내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연락 주시면 해당 내용에 대해 세력들의 구체적인 목표가 매수 및 매도 구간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